두 번째, 전세 사기 대책을 시급하게 보완하겠습니다. 가슴에 태극마크를 달았던 삼십 대 전세 사기 피해자가 될 곳 없는 현실을 꿈으로 탄원하겠다는 유서를 남기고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런데 국토부 장관께서는 모든 사기는 평등하다 이런 특이한 명언을 남기면서 전세 사기에 대한 국가 책임을 피했습니다. 전세 대출은 국가 보증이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임대차 시장의 여러 문제는 십 년간 방치되어 왔습니다. 전세 사기는 문제입니다. 해당 사태에 책임 있는 기관과 정부가 책임을 분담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여야 합의 결과라는 점에서 전세 사기 피해 특별법은 매우 의미가 큽니다. 통과는 끝작이 돼야 합니다. 공공에 의한 피해 직접 구제 조치로 채권 매입 정산 제도가 꼭 필요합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를 위한 추가 입법에 민주당이 나서겠습니다. 민주당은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세계사적 대전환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가겠습니다. 그 첫 번째 방안으로 미래 산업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세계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유럽연합은 핵심 원자재법으로 자국 산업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수입 제품의 탄소 배출량만큼 세금을 부과하는 탄소 국경 제도를 도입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유수의 기업들도 이에스지 경영과 재생에너지 사용 확대에 과감히 투자합니다. 애플과 테슬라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알이백, 즉 재생에너지를 백 퍼센트 사용한 제품만 구매하겠다. 재생에너지로 생산하지 않은 제품은 구매하지 않겠다는 원칙을 발표하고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일본 재생에너지 목표는 삼십팔 퍼센트인데도 이미 삼 년 전에 일본을 대표하는 기업 소니는 일본 내의 재생에너지 이용률이 낮아서 일본을 떠날 수밖에 없다고 선언하고 일본 정부의 재생에너지 생산 확대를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우리의 이천삼십 년 재생에너지 목표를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되레 낮췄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알이백에 참여하지 못할 경우에 이천사십 년이면 자동차 십오 퍼센트, 반도체 삼십 퍼센트, 디스플레이 사십 퍼센트처럼 핵심 산업들의 수출 감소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알이백은 완고하고 높은 무역 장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수출 기업들은 재생에너지가 부족한 한국을 버리고 재생에너지가 풍부하고 값이 싼 나라로 생산시설을 옮길 수밖에 없는 현실 아닙니까, 여러분? 위기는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